안녕하세요. 따따라따따따따.
김니와 소라입니다. 오늘은 메시지로
저희가 어, 라이벌이 되어서 <laughs> 라이벌이 되어서 대결을 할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저희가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어 이게 어
제가 보내주는 건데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 일단 룰을 어, 설정을 드리자면, 먼저 이 게임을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셔야 하고요. 댓글도 굉장히 댓글도 악글 no no.
구독과 좋아요. 싫어요는 no no.
자, 이렇게 저희가 하는 라, 어, 게임, 음, 이렇게 저희가 라이벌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구독, 어, 보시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악글 no no. 자, 그럼 바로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룰을 살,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일단 첫 번째로 어, 저희가 이 메시지를 할 거예요. 이 메시지로 해가지고 메시지를 해가지고 어 <laughs> 그러니까 어, 메시지로 메시지.
<laughs> 네, 김니티비에 있는 댓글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소라티비도 눌러주세요.
아, 일단 저희가 룰을 설명드리자면 이거를 해가지고 어, 먼저 먼저 이 채팅방을 나가면 나가면
<laughs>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댓글 좀 악글 no no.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니까 해가지고 먼저 나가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 아니 먼저 나가는 사람이 지는 건데, 그러려면 일단 어 일단 어 사람을 귀찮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오늘의 목표예요.
잠시만요. 사실은 김니님이 저보다 못생겼고 제가 더 예뻐요, 귀엽고 이렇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응, 됐어, 김니?
사장님 뭐하고 계세요?
아, 그냥 아무거나 하고 왔어? 김니는 신경 쓸 필요 없어. <laughs> 왜? 불안해?
왜 좀 불안한데?
아니야.
많이 불안해요. 아주. 여러분, 저 되게 방금 당황했거든요.
아니야.
자, 일단 일단 어 자기들의 작전을 각자 어 떨어져서 말해보도록 해요.
네.
저는 그네 쪽으로 가서 아, 당신은 어디에서?
저는 여기 돌, 이상한 돌 모양 같은 곳에, 아! 이상한, 이상한 벌레가 엄청 큰 게 있네? 안 되겠어.
네, 저는 미끄럼틀에 앉아서 할, 해, 할게요.
자, 이제 자, 이제 어, 작전을 짜셔서 어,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다
일단 작전을 짜서 하는 게 나아요. 작전을 일단 짜볼게요. 김니? 준비됐어?
네, 준비됐죠? 근데 이거 작전 짜는 거야. 작전을 좀만 짭시다, 우리.
음. 아이, 작전은. 알았어. 그럼 작전 조금만 짜자.
자,
<sighs>
손을 약하게 봐야지.
일단 처음에는 약하게 하다가 이상한 걸 보면 세게 하는 거예요. 세게. 그리고 음, 김니님이 <laughs> 아이, 아이 뭐 일단은 제가 작전을 다 짜, 짜, 짰고요. 글쎄요, 모르겠네요. <laughs>
아, 시작을 이따가도 이따가 작전이 조금 더 더 필요해요.
아, 이거 그러세요? 네네네. 일단, 일단은요. 음, 그게 없네요. 이상하네. 웃긴 하라고요. 이상해. 오늘 가을이라서 쌀쌀할 거예요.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감기가 걸리지 않게 조심조심 드리겠습니다. 이상하게 안 나오네요, 이게. 이런 곳에 있을까요?
김니. 김니가. 김니 방금 땅 흔들리는 진동 못 느꼈어?
못 느꼈어요.
아, 그래? 아, 난 느낀 것 같았는데. 알았어. 뭔가 다리가 오들오들 떨렸거든요, 제가. 이상하네. 난 그럴 아이가 아닌데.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음. 어쩔 수 없어요. 어, 어, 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소라님,
네.
저 있잖아요. 저희
네.
한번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메시지 절대 보내지 않기. 어때요? 아니면 이응 보내기. 그렇게 할까요?
글쎄.
어, 일단 룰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나가게 된다면 아 라는 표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제가 지는 거예요. 만약에 김민님이 먼저 아 라고 보내시는 경우에는 제가 네.
지금 김니님이 속닥속닥 하고 있어요.
자,
김니님의 실제 이름은 이지원이에요.
새로
그리고 저 김니티비 들어가시면은 김니티비 김니님이 많이 올렸을 테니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꾹꾹, 그리고 싫어요 no no. 저도 올렸으니까 좋아요 꾹꾹, 싫어요 no no, 댓글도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김니 이제 시작할까?
어 그러면 음, 하시죠. 자,
네, 저부터 할게요.
네.
어떠신가요? 좀 보면은 아니지, 시작하기 전에 내가 했어. 이거를 음... 보냈어요, 제가. 음...
와. 잠깐만, 김래. 나 이, 이거 터치하는 게, 글자 하는 게, 키보드가 너무너무 느려가지고, 나 빨리 못해.
저는 죄송한데요. 저는 글자 수가 너무 많아요.
김리 왜 그래?
나 벌이 싫어.
벌은 누구나 싫어해, 김리.
아, 나도 여기서 안 보고 하면 안 될까?
왠지 불 것 같아서 내가 너무 걱정된단 말이야.
아, 나 이러고 살게. 어때? 나 이러고 이렇게. 자, 여러분, 김예님. 아니. 아,
아, 우리 이제, 이제 끝내야 할 것 같은데, 우리. 지금 너무 많이 찍은 것 같은데, 김리.
아, 네. 자, 오늘 결판은 못 내는 것 같고요.
이 편에서, 저희가 이 편도 할 테니까,
이 편에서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 편에서, 이 편에서 만나요.
오늘, 오늘은 끝! 그러면 이 편에서 만나요.
이 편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구독과 댓글, 좋아요 너무너무 많이 구독해주세요.
나 그거 안 했다. 나 그거.
안녕.